무과장.
아, 무과장 씨, 저는 이런 거 안 하고 저는 다른 거 하거든요. 마, 만들고 싶으시면 이런 건 만들어 드릴 수 있어요.
무과장! 락스타와 구독송을 만들다. 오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. 어, 깍두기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니 지금 저 노래 연습하고 있었는데 무피디가 갑자기 오래서 왔어요. 정신 빠진 무피디. 나는 이렇게 구독송 같은 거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지는 내 마음도 몰라주고. 어 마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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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리 아둥바둥해. 아 무피디. 어 왜 불렀어?
왜 부르긴요.
에이 미스김 hi.
원래 주간 회의 아이디어 생각해온 거 없으시죠? 네, 저, 저 짱인데 원래 그 뭐 가짜 사나이 아니면 교통지킴이를 하려 했거든요.
에이 이 사람이 당연히 있지. 어 근데 나는 그거 말고 하고 싶은 거 있어. 바로 오 마리아 구독송.
전 화사잖아.
이거는 화사지만 아주 내가 즐겨보는 채널에 솔라시도가 있단 말이야. 아니 솔라시도뿐만 아니라 모든 잘 나가는 채널들은 앞에 구독송, 인트로 이런 게 다 있다고. 개인 채널 색깔에 맞는 그 멜로디가 있는데 나만 없어.
또 이상한 거 봤네.
우와 너무 좋아.
이런 거 한다고?
이런 거 무조건 해야 돼. 우리 이런 거 안 하면 뒤처지는 거라니까. 무피디 우리 진짜 큰일 나. 이런 거 안 하면.
저희 예산이 없어가지고 지금 밖에서 장구치고 북치고 하는 건데 어떻게 이런 걸
내가 비트박스랑 아카펠라로 하면 돼.
해봐요.
예산 얼마나 있는데?
딱 인건비.
무피디 인맥 넓잖아. 음악 좀 하는 사람 좀 초빙해서 재능 기부하라 그래.
제 사회성이 결여돼가지고 집 없어요.
뭐 교통지킴이는 나 서 있는 거겠고 가짜 사나이는 나 뒹구는 거겠네.
네. 네, 돈이 안 들잖아요.
아 더워. 시원한 데서 음악 만들고 싶어. 나 가사도 생각했어.
음악 산업
아예 무피디 나 구독송 만들어줘.
돈이 없어서 안 돼.
무피디 무피디 자꾸 그따위로 하면은 나 안 할 거야. 나 잡지 마. 구독송 같은 거 내가 알아서 해가지고 무과장 채널 수익 나오면은 니 한 푼도 안 줄 거니까 그렇게 살아. 너 후회할 거야. 에휴, 핀을 바꾸던가 해야지. 에휴, 핸드폰 두고 갔어. 아무튼 후회할 거라고. 무무. 예. 오, 오 무피디.
야야야야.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나오세요.
Wow, sounds good.
저 내가 말, 내가 말한 사람이 이분.
아, 이 사람이에요?
무과장님. 네, 소개해드릴게요. 그 저번에 저희 회의할 때 뭐야 뭐시기 만들어달라 했잖아요.
예. 맞아요. 완전 귀염뽀짝한 무과장 구독송.
아 근데 이제 제 지인 중에 락하는 락스타가 꿈인 이제 친구 신동현.
오, 락스타.
이, 이분은 이제 무과장님, 저 내 부하 직원이고 셀럽, 자칭 셀럽이고.
네, 뭐 저 아시죠? 자칭 아니에요.
그래서 오늘 이제 둘이 합심해가지고 시그니처 송 만들면 돼요.
아, 뭐 락만 하시는 건 아니고 음악 대체적으로 하시는 분인가 보구나. 잘 부탁해요. 귀염뽀짝한 무과장 구독송 부탁드립니다. 무발. 나는 무과장이야. 중년이지만 너무 귀여워. 나이를 똥콩 넘어고 왔어. 난 네가 좋아. 너도 내가 좋니?
구독 좀 타자!